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부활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오늘은 부활 네 번째 주일입니다. 그리고 성소 주일이기도 합니다. 성소란 하느님의 부르심이란 뜻이고 혼인 성소를 포함해서 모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익히 듣고 그 중에 특별히 사제성소와 수도성소자들을 위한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 가정에서 또 우리 본당에서 수도자와 사제가 많이 탄생할 수 있도록 여러분 오늘 미사정에 특별히 기도하고 우리 본당의 신학생 및 현재 신학생들과 수도자들, 수련 중의 수도자들이 자신의 길에 충실할 수 있도록 은총 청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착한 목자다. 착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는다. 삭꾼은 목자가 아니고 양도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들을 버리고 달아난다. 그러면 이리는 양들이 물어가고 양떼는 흩어버린다. 그는 삭꾼이어서 양들에게 관심이 없기 때문이다. 나는 착한 목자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은 나를 안다. 이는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 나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다. 그러나 나에게는 이 우리 안에 들지 않은 양들도 있다. 나는 그들도 데려와야 한다. 그들도 내 목소리를 알아듣고 마침내 한 목자 아래 한 양떼가 될 것이다.
아버지께서는 내가 목숨을 내놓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신다. 그렇게 하여 나는 목숨을 다시 얻는다. 아무도 나에게서 목숨을 빼앗지 못한다. 내가 스스로 그것을 내놓은 것이다. 나는 목숨을 내놓을 권한도 있고 그것을 다시 얻을 권한도 있다. 이것이 내가 내 아버지에게서 받은 명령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안녕하시죠? 네, 그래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극성을 부리는 것이 언제쯤 가라앉을지, 어느 날 정말 나타났듯이 사라지기를 아주 간절히 바랍니다. 적어도 우리 성당에 레지오 마리아 주회는 다시 시작돼야 될 텐데 하는 그런 작은 소망과 구역 모임, 밤 모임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은총이 우리에게 주어지기를 특별히 청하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4월 말로 별안간 사라지기를 바랍니다. 그래 오늘 부활 제4주일이기도 하면서 마르코 복음사가 축일이기도 한데 오늘 미사는 드리지 않습니다만 마르코 복음사가들 본명 가지신 분들을 특별히 축하드리고 마르코 복음사가가 복음을 선포한 것처럼 복음 선포의 도구로 큰 성장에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성소주일은 하느님의 부르심이라는 뜻으로 거룩할 성자에다가 부를 소자를 써서 성소라고 하는 한자로 주일을 지내는 거죠. 교회는 모든 성소를 다 존중합니다. 그죠? 모든 성소란 크게 나누어서 혼인 성소가 있고 아니면 혼자 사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 그 중에 특별히 오늘은 수도 성소와 사제 성소에 대한 부르심을 한번 마음속에 생각하고 우리 가운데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특히 오늘 우리가 한 성소주일에 성소자를 위한 기도, 성소를 위한 기도 중에 보면 선한 또 현명한 이들이 사제성소와 수도성소에 함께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했는데 그런 성소자가 늘어나기를, 생기기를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그런데 사실 우리 본당 같은 경우에 신학생이 한 명 현재 있어요. 군대 갔다 와서 이제 모라토리움 1년 하고 3학년으로 복학한 주요한이란 신학생, 이름도 요한이고 세례명도 사도 요한인데 요한 신학생 하나밖에는 없어요. 이 신학생이 신학교가 7년제니까 군대 3년을, 군대를 포함한 모라토리움 3년을 더 보태면 10년 공부가 신학교 과정인데, 이제 3학년 됐으니까 4, 5, 6, 7, 7학년 끝나야 그 다음에 서품 받는데 이제 한 4년 정도 남았죠, 그죠? 그래, 우리 요한 신학생을 위해 기도하고, 또 성소자가 되기 위해선 예비 신학생이 있고 청원자들이 있어야 돼. 수도자가 되기 위해 수도에 들어가서 이제 수도자가 되겠습니다 하는 그런 기간을 거쳐야 이제 신학교도 들어가게 되고 수도회에 들어오기도 되고 해서 양성기관을 거쳐가지고 되는데, 이 예비 신학생이 하나도 한 놈도 없습니다. 예비 수도자도 아직 없죠. 그래서 우리 수녀님이 없다고 그러시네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 이제 우리 성당에 뭐 사제 서품날 <laughs> 몰려갈 일이 없으니 참 편안하긴 합니다만, 남이 본당에서 서품 있거나 말거나 그냥 텔레비나 보면 되니까 상관없 편하긴 하겠습니다만, 10년 동안 앞으로 5년 이후에 요한의 이후에는 경사 있기가 어렵겠네요. 그죠? 근데 사실 수도 성소만은 아니고 그 수도 또 사제 성소가 어디서 나오죠? 하늘에서 떨어지나? 땅에서 솟나? 어떻게 되죠? 집에서 나와요. 집에서. 부모님한테서 나오죠. 부모님이 자녀를 낳아주셔야 그 자녀가 성장해서 결혼도 하고 또 사제 수도 성소를 받아서 수도자 사제가 되는 건데, 요즘 걱정이 많아요. 우선 이 청춘들이 결혼을 안 해요. 결혼을 안 해. 여기 결혼을 안 하는 노처녀가 있어가지고 말을 함부로 하기 <laughs> 어렵습니다만 못한 건지 안 한 건지 잘 모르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안 하려고 그랬지. 조카도 35 정도 된 녀석이 있는데 너 언제 장가가냐 그랬지만은 갈 때 되면 가겠죠. 뭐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집에도 보면 부모님들이 자녀를 낳는 수가 하나나 둘밖에 안 돼. 참 어려워요.
저만 하더라도 오형제이고 저희 사촌은 구남매이고 그다음에 다른 형제들 뭐 다섯, 서넛 있는 것은 보통인데 요즘에 저희 집안 형들도 보면 제 밑에 동생만 셋이지 <laughs> 나머지는 다 둘씩 얻어가지고 글쎄 말이에요. 그 중에 누가 수도자, 사자가 되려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다들 지금은 이제 나이가 30이 훨씬 넘어서 어렵겠죠. 그러나 이제 그들이 또 자녀를 낳아 기르면 그 중에 이제 다시 수도성소, 사제성소 나오는 건데 그래요. 그러면 오늘 사제 수도자 성소를 위한 이 주일날 제일 먼저 할 것은 청춘들이 <laughs> 결혼하기를 바라야 돼요. 그죠? 그 많은 이들이 혼인할 수 있게 되기를 비는 거. 그리고 혼인해서 자녀를 적어도 셋 이상은 낳아야죠. 다섯이 많은가? 일곱은 너무 많은가? 근데 요즘 세태가 자녀 양육하는데 너무 힘들대요. 뭐 하여튼 경제적으로 어렵고 또 신체적으로 힘들죠. 그죠? 그러고 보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어떻게 사셨나? <laughs> 뭐하고 사셨나? 참, 참. 그런데 더군다나 사제 수도 성소가 되기 위해서는 그 부모가 특별한 신심이 있어야 돼요. 모르겠어요. 어떤 주교님, 규만 주교님이라고 <laughs> 알려야지 뭐 지금 원주교구당 주교님께서 당신 동창들 이렇게 모아놓고 이렇게 보면서 어떤 놈이 신부됐나 하고 보셨대요. 그랬더니만 공부 잘하는 순서로 보면 위에 놈들은 다 나갔대요. 1, 2, 3, 4, 5등은 다 나갔대. 꼴찌는 있는 것 같대. 신부가 된 것 같아. 보니까 사제성소는 성적수는 아니다. 이게 분명한 것 같아요. 또 신학교에서는 이 체육이 중요해요. 운동을 잘해야 돼. 그래야 함께 어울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축구를 잘하거나 농구를 배구를 잘하거나 하는 놈 보니까 그것도 아니더래요. 뭐 농구 잘하는 놈 중에 그만둔 사람도 많고, 뭐 축구 못하는 애 중에 신부된 애들도 있으니까. 그러면 남은 것이 이제 신심인데, 예수님께 대한 사랑과 신학교 생활 규칙 지키는 것하고 여러 가지를 열심히 산 사람이 신부됐나 하고 보니까 조주교님은 자기 자신은 아니더래. 자신은 절대로 신심이 깊고 신학교 생활을 잘해서 신부된 게 아니더래요. 그런데 이러고 보니까 공통점이 하나 있더래. 여러분 들어보셨죠? 공통점이 뭐죠?
신부된 사람들의 공통점. 아니, 조직위원님만, 저희 반은 제가 조사를 못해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분은 저보다 한 5년 정도 이렇게 아랫반이시니까 그래요. 그래서 보니까, 아, 진짜 모르세요? 다들 일부러 알면서 말하면 책임져야 될까 봐 말 못하는 거죠. 어머니들의 어머니. 어머니가 한결같이 지독한 신앙이네요. 어머니가 한결같이 아들이 신부되도록, 신부 생활 잘하도록 불철주야 기도하는 분들이시더래요. 그래서 아, 이 성소는 어머니 성소로구나 하면서 참 그런 말씀하신 적을 제가 직접 들은 적이 있는데, 저도 여러분께 그래요. 이 사제 수도자 성소는 어머니 성소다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가 아무 놈이나 만나면은 좋은 어머니가 되나요? 아빠가 그냥 에이 똑같아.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부모가 사제 성소에 대한 희망과 그 희망을 위해 애쓰는 분들의 자녀들이 신부가 되었다는 공통점이 있더랍니다. 요즘 여러분 마카베오 후서 읽기 시작했죠, 그죠? 마카베오 전후서를 읽고 있는 중인데, 마카베오는 유다 독립전쟁사라고도 하기도 해요. 유대인들이 다른 나라로 말미암아 다 점령돼 가지고 이제 뭐 종살이 하는 거죠. 거기 살긴 살지만 뭐 예루살렘 성전은 허물어져 있고 자신들이 안식일 지키는 법도 다 깨지고 또 돼지고기도 뭐 먹어야 되고 하여튼 종교 자체가 뭐 산당도 뭐 가서 제사도 바치고 하는 이 유다인 이즘 자체가 무너지는 때에, 그때 이제 마타디아스의 아들 유다 마카베오를 비롯한 많은 이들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전쟁을 이제 시작하는, 그래서 꼭 이렇게 이어지는 내용인데 단순하죠, 그죠? 하느님께 대한 신앙, 하느님께서 알아서 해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마타디아스의 고백을 보게 되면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는 그냥 아람족 떠돌이 사람들이었고 이집트 종살이 하고 있었던 우리에게 주님께서 사람을 보내주셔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로, 그 사람들의 지도로 하여금 우리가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40년간 광야에서 살아남았고 나라를 세워서 큰 나라가 될 수 있었지만 우리가 하느님을 섬기는 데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모양 이 꼴이 됐습니다. 다시 주님을 모시는 신앙에 충실합시다 하며 신앙에 충실한 삶을 살기 위한 노력으로 전쟁을 일으켜서 이제 독립전쟁을 계속하는 그런 내용이 이제 마카베 후서의 전 상하권의 이제 내용인데, 사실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그래요. 오늘 우리가 들은 복음에서처럼 주님은 착한 목자이시기 때문에 양떼를 버리고 도망가지 않으시죠. 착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바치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이 오늘의 신앙하는 우리들의 큰 믿음 아니겠습니까? 그래요. 주님께서 우리나라를 특히 우리 논현동 성당을 돌봐주셔서 사제 수도자 성소가 많아지기를, 그러기 위해 많은 이들이 혼인도 하고 혼인한 이들에게 자녀에 대한 축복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자녀를 신학교에 보낼 수 있도록 수도에 보낼 수 있도록 교육시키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도 없도록 여러 가지를 보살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날이겠습니다. 단순하게 사제 수도 성소가 많아지기를 바라는 것보다 우리 모두가 사제 수도 성소에 대한 중요성을 알고 그 중요성에 합당하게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청하는 날, 오늘 신학교에서 함께 공부하고 있는 우리 신학생들과 각 수도회에서 수도자의 길을 밟고 있는 양성자들을 위해서 또 이미 사제가 되고 수도자가 된 이들을 위해 기도 중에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엔리코 모르넬인가 하는 분이 작곡한 넬라 판타지아를 반주해 줬네. 고마워요. 근데 원래는 이 곡이 그 가브리엘의 오보에라고 하는 이름으로 됐던 미션에 나오는 그런 주제곡 중에 하나였죠. 그래요. 우리 성당에 신학생 하나 있는 요한 신학생 위해 여러분 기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우리 성당에 예비 신학생으로 시작해서 많은 성소자가 나오기를 여러분 기도 중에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거리두기 단계가 아직도 2.5단계에 머물러서 단체 회합 그래요. 하여튼 예비자 환영식은 하고 예비자 교리반은 비대면으로 이제 시작을 해서 이제 성탄을 향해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예비자 환영식이 오는 5월 9일 있을 예정인데, 오늘도 보면은 한 열대 분이 성당에 못 들어오셨어요. 우리 성당에 150명 이상 되면 못 들어오니까. 그래서 마침 그 카페 데미안이 이게 이쪽에 문을 열었고 그 밑에 텔레비전이 생중계가 돼요. 방송으로. 그래서 <laughs> 열 몇 분은 아마 밑에서 미사를 하시고 영성체 하신 것 같은데 앞으로 늦게 오셔도 돼요. 거기서 미사하셔. 늦게 오시면. <laughs> 그래요. 또 소성전도 이제 5월 26일 날 유주교님 오시면 축성받게 되면 쓰게 될 것 같은데 그때 또 봐야죠. 그런데 150석이에요.
사실은 편하게 앉으면 한 100명 앉는데 좀 좁게 앉으면 한 150명 앉을 수 있는 그런 크기의 소성전인데, 요즘처럼 2.5단계면 20%니까 30명밖에 못하면 아침 미사도 못해. 그죠? 그래도 우리 아침 미사에 50분 정도는 오시니까, 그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좀 없어지면 올 여름은 우리 성당 에어컨 <laughs> 숨 속는 게 안 좋은데, 그래요. 에어컨, 좋은 에어컨 속에서 또 겨울이 되면 따뜻한 소성당에서 미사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며, 그나마 소성전 공사가 거의 완료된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이 공사를 맡았던 메이커스라고 하는 회사를 비롯해서 우리 본당의 오봉탁 스테파노 시설위원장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의 노력과 또 여러분의 정성어린 헌금으로 이제 나름대로 마무리 중에 있는데 좀 모자라긴 모자라요. 한 5천만 원 정도가 <laughs> 모자라나 봐. 그런데 저도 배짱에 이제 뭐 다 만들어졌으니 뛰어가려면 뛰어가라 뭐 그런 식으로 <laughs> 버티는데 어떻게 되겠죠. 그래 아직도 성당에는, 소성당에는 14처하고 본 성당의 십자가를 비롯한 또는 올겐. 근데 어떤 분이 또 파이프 올겐을 한번 하자고 또 말만 하셔. 파이프 올겐을 하는데 얼마나 들까 아직 계산을 안 해봤는데, 제가 목동에 있을 때 목동 성당이 좀 크니까 파이프 올겐을 한번 하자 그랬는데, 그때가 2013년인가 그랬는데 그때 돈으로 12억 정도 든다 그러네요. 근데 우리 성당은 큰 올겐이 아니고 조그만, 혹시 여러분 이탈리아의 로마에 있는 판테온이라고 하는 그 신전, 천정에 구멍 뚫린, 비가 쏟아져도 비가 잘 떨어지지 않는 그쪽에 천주교 가톨릭 교회를 위한 신전이 하나 조그맣게 차려져 있는데, 조그맣게 성이 큰 홀에 한쪽 끝에 있는데 그 끝에 있는 파이프 올겐이 있어요. 파이프 올겐. 파이프 올겐이 얼마나냐? 피아노? 이 피아노의 크기 정도, 넓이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파이프 올겐이 있는데 참 부럽더라고요. 거긴 이태리 로마는 파이프 올겐이 없으면 성당이 아니라는 농담도 있는데, 하여튼 우리 성당에도 그런 일이 벌어질까 하고 걱정하는데, 제 때가 아니어도, 그죠? 이 성당 지은 지 30년 전의 성당이고, 또 요한 바오로 사냥하신 지가 벌써 1998년, 그죠? 1998년, 아니야, 1989년, 저는 이제 이태리에 있었습니다. 89년 10월 7일 여기 단양하셨죠. 그래서 기념으로 성 요한 바오로 2세 교황 기념관을 이제 만들고 그 안에 소성전이 있는데 그 안에 채워지실 때 답답한 분도 또 한 분 계시죠, 그죠? 요한 바오로 2세께서도 답답하실 거야. 야, 뭐 성당을 만들어 놓고 뭐 이러냐 답답하실 텐데 좋은, 정말 많은 분들이 영감받을 수 있는 십자가를 비롯한 14처, 또 좋은 환경의 올겐, 또 그 좋은 환경 올겐이, 파이프 올겐이 생기면 반주자도 많이 생겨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올겐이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요즘 새로 생기는 성당은 파이프 올겐을 무리를 해서라도 하더라고요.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서양 사람들은 아무 성당이나 가서 들을 수 있는, 아무 데나 가서 들을 수 있는 파이프 올겐 소리를 우리는 명동 대성당이나 가야, 또 특별한 성당이나 가야 들을 수 있으니 안타깝죠. 근데 우리 소성전이 파이프 올겐이 있다고 소문이 나면은 이거 또 큰일 났네. 주차장이 모자라면 또 성당 주차장을 다시 또 만들어야 되나 걱정이 되네요. 제가 별 쓸데없는 얘기를 했습니다. <laughs> 그래요. 5월 초하루 우리 주일학교 미사가 오후 4시에 있습니다. 토요일 날 오후 4시에 가족들을 위한 미사가 있으니까 함께해 주시기 바라고, 한 달에 한 번 있는 거니까. 5월 9일 날 예비신자 환영식이 있고요. 5월 15일 날 성모의 밤 있겠고요. 그리고 소성전 축성식이 5월 26일 유경천 주교님 오셔서 하시겠습니다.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정성어린 헌금 봉헌금으로 소성전 공사가 일단은 끝났다는 말씀과 함께 이제 그 안에 들어갈 성물, 그 안에 들어갈 여러 가지 구체적인 것, 또 기념관에 전시될 요한 바오로 2세에 관련된 물건들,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채워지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의 정성 어린 봉헌과 협조에 감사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착한 목자이신 하느님, 성자의 고귀하신 피로 구원하신 양떼를 인자로이 돌보시고 하늘의 영원한 풀밭으로 저희를 이끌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